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미니어처 세계과자 할인점에서 산 이거 <clears throat> 나카요시 네루네루네 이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거 굉장히 제가 네루네루네 굉장히 좋아하다고 그때 말씀드렸는데, 네, 근데 그 제가 말한 그 마시멜로 그거 산 거 중에 그 헬로키티 마시멜로 그거는 맛있었고요. 초코랑 바닐라랑 망고 중에 초코가 제일 맛있었고 그 다음 바닐라, 그 다음 망고였어요. 망고는 좀 시큼새큼해서 제 거 가위가 안 먹혀가지고 너무 작아서 언니 거 큰 걸로 잘랐고요. 이런 식으로 잘라주었습니다. 안에 속에는 이렇게 있고요. <clears throat> 열어보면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 이거 스푼 두 개, 일 번 가루, 이거 뭐지? 이거 일 번, 그리고 이거는 그 사탕 그거 같고 이 번 가루, 이것도 이 번 가루, 그리고 이거는 그 비타민 그거 같네요. <clears throat> 네, 이제 비었고요. 네, 이렇게 통이 있어요. 이쪽에 이거를 이렇게 해서 뜯어주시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일 번 분말, 이거 보라색깔 일 번 분말 이거 있잖아요. 분말. 네, 일단 이거 보라색깔 일 번 가루를 이렇게 별 표시가 없는 이, 이 둥근 부분 있잖아요. 거기다가 부어줄 건데요. 부을 때 개인 준비물은 그 뭐냐 물이랑 가위랑 물티슈 튀길 수도 있으니까 일 번 보라색깔 일 번 이 가루를 음, 음, 잠시만요. 아, 이거를 좀 설명서를 보고 하고 있어서 이거를 여기 둥근 부분에, 여기 둥근 부분에다가 부어주세요. 일 번 가루를, 음, 죄송합니다. 둥근 부분에 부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삼각컵 있잖아요. 이거 한 잔 딱 채워질 정도로, 저는 먹는 물 사용하였고요. 딱 채워질 정도로 이렇게 듬뿍 해서 이 한 잔의 물을 여기다 부어주세요. 네, 부어주시고요. 저는 안 부어져서 스포이트 사용했고요. 네, 그리고 숟가락으로 섞어주세요. 스푼으로 섞어주세요. 이렇게 이거를 섞어줄게요.
네, 다 섞었고요. 섞으니까 되게 <clears throat> 이렇게 됐는데 메론 맛이 엄청나게 강해요. 지금 색깔이 더 환한데 이 색깔 아니거든요. <laughs> 네, 여기다가 이제 이제 뭘 하냐면요. 이제 이 번, 이 번 분말 이거 청색, 파란색인데 청색이라 나와 있네요. 설명서에. 이거를 일 번 분말 넣은 곳에다가 어, 넣어주세요. 잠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거는 무슨 향기냐면 음, 정체불명의 향기? 잠시만요. 음, 일단 정체불명 향기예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넣고 색이 이렇게 변할 때까지 섞어주세요. 원래 지금 실제로 보면 연두색인데 여기도 보면 이렇게 민트 색깔로 되어 있는데 연두색입니다. 되게 연두색이에요. 네, 이렇게 이거면 이제 메론맛 반죽이 완성됐고요. 이제 딸기 맛을 만들어 볼게요. 일 번 그 주황색 그 잘라서 이렇게 별 표시가 돼 있는데 에 넣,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되게 팔팔 털어서 넣었어요. 그리고 이 삼각컵 이거 한 잔에 물을 넣어주세요. 네, 한 잔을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저는 보라색으로 색깔이 넣으면 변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스푼으로 이, 이거 스푼으로 섞어주시면 돼요. 이 스푼으로 잘 저어줄게요. 네, 섞으면 이렇게 되고요. 이거 이 번 분말 빨간 색깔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잠시만요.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가 넣고 잠시만요. 네, 이거를 이렇게 넣고 잘 색깔이 변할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 근데 색깔을 섞었더니 이렇게 핑크 색깔, 근데 딱 이 색깔, 딱 이 색깔이 돼야 돼요. 아닌가? 이거는 조금씩 더 연한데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 이제 딸기맛 반죽도 완성이에요. 이제 이 메론맛 반죽에는 이 하늘색 봉투, 딸기맛 반죽에는 응? 이 이거를 뿌려주세요. 네, 한번 이 하늘 색깔 이거를 메론맛 거기다가 이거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잘라서 메론맛에다가 이렇게 다 넣었고요. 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 넣어주었는데 밑쪽 옆에는 이렇게 쓰레기들이 잔뜩 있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저어서 이렇게 저어주세요. 같이. 네, 이렇게 다 같이 섞었습니다. 섞었고요. 한번 이거를 이렇게 넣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리고 꺼내서 이걸 깔끔하게 장, 정리정돈한 다음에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되게 맛있어요. 음, 메론이랑 포도가 섞인 맛? 그 맛이고요. 살짝 시큼시큼하고 메론보단 살짝 시큼시큼해요. 이번엔 이 딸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이렇게 비타민이 다 이쪽으로 숨어갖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얘도 되게 맛있어요. 딸기보다 시큼시큼 다 새콤, 새콤달콤하고요. 이거 자세한 맛은 설명했다 제가 해드릴 거고 되게 맛있네요. 엄청 맛있어요. 네루네루네는 살짝 반죽이라서 맛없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되게 맛있어요. 방금 쩝쩝 소리 들리셨나요? 부탁드리고요. 저도 쩝쩝 소리 싫어해가지고 막 뭐 먹을 때 그 일시정지하고 먹거든요. 쩝쩝 소리 이렇게 이러는 거 싫어해가지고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방금 또 쩝쩝. 근데 물은 먹는 물이어야지 될 거예요. 수돗물도 괜찮겠지만 먹고 올게요. 이 정도만 먹었고요. 되게 맛있고요. 이거 이렇게 나온 것처럼 비슷하게 모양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안 되네. 안 돼요. 이거는 <laughs> 이렇게 됐고, 핑크색은 핑크색은 <laughs> 핑크색 이렇게 되네요. 저는 같이 섞어버려서 네, 이렇게 있고요. 자세한 맛은 설명했다 제가 써드릴 거고 되게 맛있고요. 네, 이상으로 이거 미니어쳐 포핀쿠키 나카요시 네루네루네 만들기 마치도록 할게요.